전설의 부활, 아식스 3대 명작의 귀환. 이 제품은 Asics Onitsuka Tiger MEXICO 66 오리지널 신발입니다. 이 신발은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며 나일론 소재로 경량감이 뛰어납니다. 착용감이 굉장히 자유롭고 유연해서 일상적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콘크리트 바닥에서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 도시에서의 이동이 더욱 수월해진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깔창은 피 소재로 되어 있어 충격 흡수에도 우수하답니다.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Asics 님버스 남녀공용 러닝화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신발의 뛰어난 쿠션감과 안정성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4모션 기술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발이 편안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실제 사이즈와 맞아 일반적인 크기를 선택하면 딱 맞는 핏을 제공합니다. 야외 잔디에서 뛰어도 안정감이 뛰어나며 폴리에스터 소재로 가벼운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러닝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선택입니다. 남성용 클래식 아식스 젤카야노 30 러닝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운동화는 정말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쿠셔닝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신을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서 구매하기가 수월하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야외 잔디에서의 운동에도 적합하다고 하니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서 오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강조되고 있네요. 결론적으로 아식스 젤카야노 30은 편안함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러닝화로 추천할 만합니다. 여러분의 운동 생활에 큰 도움이 될 제품입니다.